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아다육의 또 금아이들하고요, 화분들하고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노아다육은 3만원 이상부터 택배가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입니다. 매주 일요일은요, 휴무고요. 네, 전화로 주문하시지 마시고요. 꼭 문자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바쁠 때는요, 예, 전화를 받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네, 노아다육에서는 배합토도 같이 팔고 있습니다. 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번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가격은 5,000원이고요. 네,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너무 이쁘죠? 네, 금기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루페스트리 금은 금이라서 그런지요, 조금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당인입니다. 호빗 당인요. 네, 호빗 당인도 당나귀 귀처럼 생겼는데요. 너무너무 이쁘죠? 색감도 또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 이쁘답니다. 예, 자구도 엄청 잘 어울리는 아이고요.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호빗 당인입니다. 예, 당나귀 귀처럼 생겼죠. 네, 또 금 아이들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지풍 문리버 금이 있습니다. 네, 지풍 문리버 금은 가격이 14,000원입니다. 예, 목대도 아주 튼실하게 있고요. 이 아이는 앙팡금입니다. 앙팡금 엄청 큼직한, 예, 목대 두껍게 있는 아이고요. 예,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예, 엄청 크죠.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네, 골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골드 스테이트 금. 예, 핑크빛이 매력 있습니다. 목대도 튼실하게 있고요. 골드 스테이트 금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네, 색감 너무 이쁘죠? 네, 지풍 문리버금 요 아이들은 14,000원입니다. 네, 여기 옆에 있는 작은 사이즈는 가격이 10,000원이고요. 네, 지풍 문리버 금입니다. 아, 이쁘죠? 네, 여기 살구 미인금은 5,000원입니다. 살구 미인금 5,000원이고요. 이 아이 홍대화 금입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홍대화 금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골든 글로우금입니다. 10,000원입니다. 골든 글로우금 10,000원입니다. 예, 큼직하고요. 좋습니다. 이 아이는 불바인 금입니다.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예. 여기 있는 방울복랑금은 30,000원입니다. 예, 방울복랑금은 30,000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치와와 금은 가격이 3만원이고요. 네, 치와와 금값이 엄청 올랐습니다. 예, 3만원이면 저렴한 겁니다. 예, 이 아이는 은파금입니다. 은파금도 이쁘죠. 예, 은파금은 14,000원입니다. 예, 옆에 있는 나즈 아가금은 24,000원이고요. 예, 이 아이는 소울앤 금입니다. 소울앤 금은 20,000원입니다. 소울앤 금 20,000원. 이 아이는 버클리 금입니다. 15,000원이고요. 예, 버클리 금 색감 이쁘죠. 네, 이 아이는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돌기 마리아 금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창금입니다. 가격은 20,000원이고요. 네, 아주 건강해 보이고 사이즈도 이쁘고 좋습니다. 네, 큼직하고 좋습니다. 네, 한 10cm 이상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 아이들 기천금이고요. 기천금입니다. 예, 이 아이들이 마리아금입니다. 예, 마리아금은 20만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사이즈도 좋고요. 큼직하고 금기도 이쁘게 들어갔습니다. 마리아금 20만원이고요. 예, 여기 있는 녹용금입니다. 녹용금. 예, 인기가 좋죠. 녹용금은. 예, 농분에 심어서 널어트리기 꼭 기르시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예, 둥글둥글한 예, 사랑스러운 로제트가 너무 사랑스럽고요. 예, 녹용금은 아주 아주 번식력이 좋아서요. 금방금방 잘 자라더라고요. 이 아이는 골든 글로우 금입니다. 가격 6,000원이고요. 예, 금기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이쁩니다. 너무 이쁘고요. 이 아이는 호피 방울복랑금입니다. 호피 방울복랑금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예, 자구가 여기저기에서 예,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가격 30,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금, 라울금이죠. 라울금 너무 이쁘죠. 너무너무 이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라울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수영금입니다. 수영금. 예, 수영금은 또 10,000원이고요. 예, 수영금도 아주 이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는 아이들은 기천금입니다. 기천금이 잘 없다고 합니다. 아주 귀하다고 합니다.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예, 이런 아이도 하나쯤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예, 여기는 소인제 금이고요. 이 작은 사이즈가 10,000원입니다. 예, 조금 더 큰 사이즈는 15,000원짜리고요. 예, 소인제 금값이 엄청 가격대가 있던데요. 이 아이 정말 저렴한 것 같습니다. 예, 작은 사이즈 10,000원이고요. 조금 큰 사이즈 15,000원이고요. 예, 좀 더 큰 사이즈 20,000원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 아이도 15,000원짜리고요. 예, 소인재 금 너무 이쁜 아이죠. 여기는 버클리 금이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버클리 금 10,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원종 호피 복랑금이 있습니다. 예, 요만한 사이즈, 요보다 작은 사이즈를 저는 작년 가을에인가, 예, 그때 10만원 주고 샀는데요. 지금 가격을 너무너무 많이 내렸네요. 예, 이 자구도 많이 달고 있는데 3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5만원이고요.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 예, 큼직한데요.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예, 5만원이고요. 예, 뒤에 있는 큰 사이즈는 12만원입니다. 예, 아이보리 값이 엄청 올랐더라고요. 예, 이 아이 12만원이고요. 예, 아이보리가 따글따글하고 이쁘죠. 여기 앙팡금이 있습니다. 앙팡금. 예, 목대가 엄청 좋고요. 두껍고 좋습니다. 머리수는 한 3두 4두 보입니다. 예, 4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춘맹금입니다. 가격은 4,000원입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나 괜찮습니다. 예, 춘맹금 가격은 4,000원입니다. 예. 네, 이 아이들은 루벨라 금입니다. 루벨라 금 아주 입장 도톰하고요. 아주 이쁜 아이네요. 가격 대비 너무나 좋습니다. 가격은 8,000원입니다.
벨라금 8,000.
루벨라 금입니다. 너무 이쁘죠? 여기서부터는 화분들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16 곱하기 15 나오는데요. 가격은 10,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 아이를 1번으로 하겠습니다. 예, 이 아이는 2번으로 하겠습니다. 2번 6,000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여기 노아다육에서는 10% DC를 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예, 이 아이는 3번으로 하겠습니다. 3번 15,000원입니다. 예, 3번 15,000원이고요. 선택은 본인이 따로 해 주실 분들은 해주시는데요. 예, 그냥 랜덤으로 받으실 분들은 예, 랜덤으로 받으셔도 됩니다. 예, 컵하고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고요. 예, 3번이고요. 15,000원입니다. 여기에서 10%를 해준다고 합니다. 예, 사이즈가 괜찮죠? 넉넉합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가 3번이고요. 네, 이 아이가 4번입니다. 예, 요 4번 화분도 아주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예, 꽃그림이, 그림들이 아주 다 각기 다른데요. 예, 랜덤으로 받으셔도 되고요. 예, 특별히 주문하실 분들은, 선택하실 분들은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예, 4번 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5번이고요. 거리 화분입니다. 예, 거리 화분, 끈이 있는, 거리가 있는 화분은 3만원이고요. 5번이고요. 거리가 없는 아이가 6번이고요. 28,000원입니다. 예, 거리가 없는 아이가 있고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예, 거리가 있는 아이는 3만원이고요. 5번이고요. 예, 거리가 없는 아이는 28,000원입니다. 네, 작은 공방에서 나온 화분들입니다. 네, 이 아이는 7번이고요. 사각 화분입니다. 사각 화분은 7번입니다. 만원이고요. 예, 약간 원형 화분도 가격은 만원이고요. 8번입니다. 예, 이런 그림을 또 특별히 그림을 원하시는 분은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예, 랜덤으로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고요. 예, 여기 밑에 있는 아이가 작은 사이즈 5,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9번입니다. 예, 작은 사이즈 9번이고요. 5,000원입니다. 예, 가격 지금 제가 말하는 가격에서 10%를 DC를 해줍니다. 예, 이 아이가 10번입니다. 예, 둥그렇게 생긴 화분이고요. 7,000원입니다. 7,000원. 예, 색감 선택은 따로 주문하실 때 해주시면 됩니다. 예, 10번 7,000원입니다. 예, 사이즈 괜찮습니다. 다육이 신기 아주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예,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아이는 11번입니다. 예, 이렇게 생긴 화분이고요. 예, 팔각형인 것 같습니다. 예, 11번이고요. 7,000원입니다. 예, 가격 7,000원입니다. 이 아이가 12번입니다. 12번 만원입니다. 예, 사각 화분입니다. 예, 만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가격 대비 좋은 것 같습니다. 창 심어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요 아이는 12번, 13번입니다. 13번. 네, 이 아이가 13번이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예, 발은 개구리 발처럼 생겼습니다. 예, 아주 큼직한 사이즈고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예, 군생을 심어도 되고요. 창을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생긴 아이가 13번이었고요. 이 아이는 14번입니다. 네, 14번도 가격은 만원입니다. 예, 사이즈 엄청 큼직하고 좋습니다. 여기 창 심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14번 가격 만원이고요. 예, 네, 여기에 창을 심어도 좋을 것 같고요. 아주 큼직하고 좋습니다. 물구멍도 엄청 크게 뚫려 있습니다. 예, 네, 다리도 농다리로 되어 있습니다. 다리도 농다리고요. 아주 괜찮은 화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는 15번이고요. 가격은 2,000원입니다. 네, 너무 착하죠. 네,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15번이고요. 2,000원입니다. 네, 2,000원짜리여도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종이컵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쏙 들어가죠. 쏙 들어가고 높이가 좀 낮은 것 같습니다. 예, 가격 2,000원이고요. 가성비 좋습니다. 이 아이는 16번 보겠습니다. 16번입니다. 예, 이 아이가 7,000원짜리입니다. 16번이고요. 예, 7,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가 17번입니다. 17번은 또 12,000원짜리입니다. 예, 너무 멋진 화분입니다. 예, 이 아이들은 다 어느 공방 화분이고요. 예, 유약이 전혀 사용되지 않은 화분입니다. 예, 아주 꽃 그림, 꽃 코사지들이 아주 멋지게 붙어있는 아주 멋진 화분입니다. 이 아이가 살짝 더 큰 사이즈고요. 18,000원입니다. 예, 12 곱하기 12cm가 나오는 화분인가 봅니다. 예, 이렇게 넉넉한 화분입니다. 예, 18,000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12 곱하기 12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예, 꽃그림을 따로 선택하실 분들은 선택하시고요. 그냥 랜덤으로 받으실 분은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이 아이는 12,000원이고요. 19번입니다. 이 아이가 19번입니다. 예, 10 곱하기 10cm 나오는 화분인가 봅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높이가 좀 높은 것 같습니다. 굽다리가 엄청 길게 달려 있습니다. 이 아이가 19번입니다. 19번. 예. 예, 큰 사이즈는 20번입니다. 작은 사이즈가 19번이고요. 예, 12cm, 12cm입니다. 18,000원입니다. 예, 2만원인데요. 예, 2만원인데 10% 하니까 18,000원인가 봅니다. 예, 이 아이는 21번입니다. 18,000원이고요. 예, 이 아이도 10% 돼 있는 가격인가 봅니다. 예, 21번입니다. 예, 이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21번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예, 22번이 좀 더 이제 사이즈가 큰 화분이고요. 예, 화분값은 10% 세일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22번은 2만원입니다. 22번은 2만원이고요. 예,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입니다. 예, 이렇게 큰 사이즈가 22번이고요. 예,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아이도 엄청 큼직한 아이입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요. 예, 22번입니다. 예, 이렇게 쏙 들어가죠. 엄청 큼직하죠. 예, 창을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22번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23번입니다. 24,000원입니다. 23번 24,000원이고요. 예, 엄청 큼직합니다. 예, 23번 24,000원입니다. 네. 네, 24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24번 가격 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24번입니다. 물구멍도 엄청 크게 뚫렸습니다. 24번이고요. 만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조형 화분이라고 합니다. 조형토 화분. 예, 흙이 거칠거칠한 모래흙으로 만들어진, 예, 화분이고요. 엄청 거칠거칠한, 예, 자연 그대로의 느낌이 나는 화분이고요. 가격은 15,000원이고요. 25번입니다. 예, 15,000원짜리 25번이고요. 예, 색깔은 이렇게 자연스러운 카키색이랑요, 예, 황토색이 있습니다. 15,000원씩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25번이고요. 가격은 15,000원이고요. 네, 이렇게 사각진 화분은 26번입니다. 20,000원입니다. 사각진 화분은 20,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화분이 컵이 종이컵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높이랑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예. 네, 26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다 26번입니다. 예, 이 아이는 약간 더 긴, 사이즈가 긴 것 같습니다. 높이가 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27번입니다. 예, 27번 15,000원입니다. 예, 둥그런 화분입니다. 둥그런 화분. 예, 15,000원이고요. 28번입니다. 이 아이는 36,000원입니다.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예, 이 아이는 36,000원이고요. 28번입니다. 28번이고요.
네, 이 아이들은 29번입니다. 예, 누디아 공방 화분이고요. 가격은 2만원입니다. 예, 그림들이 다 캐릭터 그림들이 다 다른 그림들이 있습니다. 예, 원하시는 그림이 있으시면 캡처하셔서요. 선택하시면 됩니다. 2만원씩입니다. 누디아 공방 2만원씩입니다. 사각 화분이고요. 여기도 누디아 공방이고요. 예, 요 아이를 선택하실 분은 30번입니다. 예, 요 아이는 30번이고요. 가격은 4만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사이즈는 컵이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요 아이는 31번입니다. 31번 가격은 26,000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종이컵이 쏙 들어가고요. 높이도 종이컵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아이는 33번인가요? 아니, 32번입니다. 예, 가격표가 안 붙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표가 안 붙어 있고요. 32번이고요. 이 아이가 33번입니다. 가격 3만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3만원이고요. 예, 33번입니다. 예, 사이즈 괜찮고요. 좋습니다. 네. 화분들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예, 원하시는 화분이 있으시면 캡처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이 아이가 34번입니다. 34번 큼직한 화분이고요. 예, 창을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은 큼직한 사이즈 화분입니다. 가격은 6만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큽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엄청 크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